네, 조만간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됩니다. 최근 전남 동부권 당선인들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고흥 분원 유치 등을 공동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이 밖에 여순사건법 개정, 개정 등을 공동 공약으로 약속했는데요. 자, 오늘 이슈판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지역구에서 당선된 문금주 국회의원 당선인 연결해서 이십이 대 국회 활동과 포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문금주 국회의원 당선인 연결돼 있습니다. 당선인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문금주입니다.
네, 사일공 총선 이후에 한 달의 시간이 이제 지났습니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굉장히 바쁘게 보내셨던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지역민들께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각종 행사랄지 모임에 부지런히 쫓아다니면서 인사를 드렸고요.
네.
또 나름대로 국회 등원 준비도 또 해야 되고 해서 여러 가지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자, 오늘 좀 본격적인 인터뷰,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이제 거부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여당에서도 부결표를 던지는 것으로 이제 당론을 결정을 했는데, 의원님께서는 또 이 대통령과 여당이 한마음으로, 어, 국민의 명령을 거부하고 있다 이렇게 성토를 하셨던데 어떤 취지에서 하신 말씀이신지 좀 더 부연해 주시겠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 후에 국민의힘 여당에서 이십팔 일 있을 채해병 특검법 재표결 시 부결을 당론으로 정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의 회무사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채해병 특검법은 한 해병대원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것이지 어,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한 정쟁이 아닌데요.
네.
어, 대다수의 국민들이 찬성하는 채해병 특검에 대해서 정부 여당은 야당의 특별검사 추천, 추천권이 독소조항이고 언론 브리핑에 대한 규정을 가지고도 궁색한 변명들만 늘어놓으면서 특검법을 거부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특별검사 추천과 관련해서는 지난 드루킹 음, 특검 시에도 국민의힘은 당시 청와대가 관련되어 있다고 해서 민주당을 배제한 채 자신들이 특검을 추천을 한 상황이 있고요.
예.
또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한 팀을 이뤘던 국정농단 특검 때도 언론 브리핑 조항은 존재했습니다.
어, 따라서 윤석열 정부와 여당은 더 이상 공색한 변명은 그만두고 진정으로 국민들께서 원하는 채해병 죽음의 진실을 밝히는데 함께 해주시길 바란다는 맥락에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네. 자, 내일이죠. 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채해병 특검법의 국회 재표결이 진행되는데요. 우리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어, 일단 국민의힘 지도부가 당내 이탈표 저지를 위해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어제까지 에, 김웅, 안철수, 유의동, 최재형 국민의힘 네 분의 의원님들께서도 어, 특검법 찬성 의견을 밝혀주셨는데요.
네.
어, 국민의힘 어, 국회의원들께서 국민의 대표로서 권력을 어, 견제할 책무를 다할 것인지 아니면 자멸하는 권력의 포로가 되어 민심을 예면하고 무의미한 고통을 가중시켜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심판받을, 심판받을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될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의힘 소속 의원님들께 마지막 양심에 호소드립니다. 어, 유종의 미를 거두겠다는 생각으로 보수정당의 가치를 들어, 바라보면서 채해병 특검법의 찬성표를 던져주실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자, 이게 만약에 이제 부결이 될 경우에는 이십이 대 국회 개원과 동시에 또 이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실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의원님께서는 이제 최근에 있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 십오 주기를 맞아서 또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들과 함께 봉하마을을 다녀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노 전 대통령의 묘역도 참배하고 오셨던데 어떤 마음이 좀 드셨는지 한 말씀 듣고 싶네요.
우선 국회의원 당선인 신분으로 다시 찾아뵌 상황에서 감회가 새로웠는데요. 어, 십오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어, 노무현 대통령님이 우리 곁을 떠난 그날의 아픔은 마음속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당시 주제가 에, 지금의 실천이 내일의 역사입니다라는 어, 노무현 대통령의 말씀을 주제로 삼았는데요.
예.
어, 대통령님의 숭고한 정신을 우리 일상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더욱 따뜻하고 인간미 넘치는 사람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
아울러서 역사는 더디게 흐르지만, 흐르지만 결국 진보한다는 대통령님의 말씀을 어, 가슴 깊이 다시 한번 새겼고요. 어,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의 권리를 위해 끊임없는 길을, 새로운 길을 걸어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 자, 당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믿고 성큼 앞서가셨던, 어, 노무현 대통령님의 발걸음이 있었기에 우리의 민주주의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어, 평가를 했는데요.
어, 우리 문금주 의원님께서는 이 시대에 필요한, 음, 노무현 정신이란 어떤 모습, 어떤 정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저는 뭐 사람 사는 세상 그리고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바로 어, 노무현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주 간단한 건데요. 이번에 채해병 특검법을 거부하고 있는 음, 윤석열 정권과 정부 여당을 보면서 모든 국민들께서 느끼시겠지만 기본적인 상식이 우리 사회에서 지켜지지 않고 있어서 눈살을 좀 찌푸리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노무현 정신을 제대로 계승하기 위해서, 어, 계승하기 위한 최우선 가치는 역시 국민만을 바라보는 마음이라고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정치가 국민 삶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노무현 정신을 어, 가슴에 새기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네. 자, 우리 이제부터는 우리 지역 현안과 관련된 질문 좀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이십일 일이었죠.
네.
전남 동부권 당선인들이 전남 동부권의 상생협력 공동 공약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공약을 보면은 여순 사건에 대한 올바른 진상규명과 정당한 피해 보상을 위한 여순 사건법 개정을 약속을 하셨던데, 이 공동 공약은 어떻게 발표하게 되었고요. 또 여순 사건법 개정 어떤 방향으로 좀 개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지난 이십일 년이죠. 유월 국회에서 여순사건법이 여야 합의로 통과돼서 무려 칠십삼 년 만에 여순 사건의 한을 풀 기틀이 마련되었는데요.
예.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권은 출범 직후부터 역사 문제를 이념과 정치의 도구로 삼으면서 역사 왜곡을 하더니 결국 작년 십이월 십오일 여순 사건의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을 담당하는 작성기획단을 편파적인 극우 보수 성향의 인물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울러 현행 여순 사건법은 제주 사삼 사건법하고 달리 희생자와 유족에 대한 보상 규정이 없어요. 따라서 진상규명을 통해서 국가 책임 인정이 되더라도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어, 따라서 윤석, 어, 윤석열 정권의 역사 왜곡 만행 저지와 올바른 진상규명 그리고 희생자들에 대한 명예회복 그리고 그에 따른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남 동부권 당선들이, 당선인들이 의견을 모았고요. 함께 여순 사건 특별법이 조속히 개정되도록 최선을 다하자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네. 자, 또 다른 공약 가운데 하나가 이제 앞서서도 저희가 이어는 말을 통해서 우주항공청이 사천에 이제 문을 열었다라는 말씀을 우리 청취자분께 드렸습니다만, 경남은 우주항공청 인근에 또 항공국가산단도 조성할 계획이고요. 정부에서는 사천, 고흥, 대전을 이른바 삼각축으로 해서 삼각 클러스터로 우주산업을 예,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라는 계획이지만, 정작 고흥에는 여전히 후속 조치가 좀 미미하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동부권 동부지역 당선인들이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고흥 분원을 유치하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던데 어떻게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네, 뭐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이 공약 실천이 돼야 되는데요. 아시다시피 고흥군은 국내 유일의 발사장인 어, 나로우주센터하고 국가종합비행성능지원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이런 명실상부한 우주항공산업의 중심 도시가 되어야 되고요. 또 최근 우주 발사체 산업 클러스터로 지정이 되면서 어, 우주항공산업 글로벌 도시로의 한 단계 더 높은 비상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라도 항공우주연구원 고흥분원 유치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아시다시피 우주항공산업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세계적인 흐름이다. 그리고 미, 미래 먹거리 블루 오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뉴 스페이스 시대로 접어들면서 산업 주도권이 정부에서 민간으로 넘어가는 추세인데요.
네.
이런 세계적인 추세에 맞게 고흥군의 민간주도 우주항공산업 발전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라도 어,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지원과 역할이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어, 그리고 민간주도 우주발사체 산업 클러스터가 조성이 되는 고흥에 어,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분원이 어, 하루빨리 유치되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이고, 그걸 통해서 사천 고흥 대전이 우주산업 삼각 클러스터가 드디어 완성이 된다 이렇게 에, 생각을 하고, 어, 고흥군의 음, 항우연 분원을 반드시 유치해서 어, 우주발사체 산업 클러스터가 성공적으로 구축될 수 있도록 저하고 우리 전남 동부권 당선인들이 의견을 같이 하면서 함께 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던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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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원님, 우리 고흥 지역을, 어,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또 분원을, 고흥 분원을 설치하는 이 문제는 비단 우리 동부 지역뿐만 아니라 전남 지역 또 하나의, 어, 현안 사업 아니겠습니까? 수건이기 때문에, 어, 다른, 어, 당선인들도 의원분들도 함께 힘을 좀 지혜를 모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금주 의원님께서는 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시기 직전까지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를 또 지내셨지 않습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laughs> 부지사님으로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는데, 자, 이달 초 전남도청에서는 전남 지역, 어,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들이 이제 도지사와 함께 정책협의회를 가지셨던데, 자, 이 자리에서 김 지사가, 김영록 지사가 전남 특별자치도를 위한 특별법 어, 제정을 좀 지원하는데 관심을 가져달라 이런 요청을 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취지의 좀 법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네, 아시다시피 전남은 올해 삼월 기준 인구 백팔십만이 붕괴가 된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또 전국 최다 인구 감소 지역이면서 고령화율이 전국 일 위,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일 위인 지방 소멸이 현실화되고 있는, 어, 말하자면, 어, 저, 최대 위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지역구인 고흥보성 장흥 강진군도 마찬가지로 전남도에서도 가장 낙후되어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이 네 지역은 모두 지역 소멸 위기 지역으로 다 지금 묶여 있는 곳이죠?
그렇습니다.
네.
따라서 뭔가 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한 전환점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김영록 지사께서 어, 지방 소멸 극복 전남 특별자치도 특별법을 어, 제정을 요청을 했던 겁니다. 어, 저는 필요성에 공감하고요. 예를 들면 그 법에 우리 전남 지역을 농업경제자유특구로 지정을 한달지, 또 여러 가지 에, 어, 전후방 산업 육성을 위한 맞춤형 권한 특례 규제 완화 어, 내용을 담은 특별자치도를 구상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어, 전남만의 비교 우위 자원인 지역 산업 등을 활용한 어, 독자적인 정책 모델을 발굴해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어, 전, 지방소멸 위기 극복 전남 특별자치도 특별법을 만들어 가는데 제가 앞장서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다른 의원분들, 분들도 뭐 당선인분들도 다 공감하는 그런 분위기였던가요? 어떻습니까?
네, 어, 도당 위원장께서도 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예.
다른 의원님들도 예, 다들 공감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셨군요. 예. 자, 의원님께서 이제 일박 이일 동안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들과 함께 참여하는 워크숍도, 어, 다녀오셨는데, 자, 이 자리에서 또 여러 가지 국회 운영 방향과 또 민생국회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고민을 좀 나누셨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이 당선인 워크숍에서 이십이 대 국회를 일하는 국회로 실현을 하기, 하자라는 게 주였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상임위, 소위, 본회의를 매주 개최하는 것과 어, 특히 원구성 협상에 있어서 국회법에서 정하고 있는 시한을 준수해서 민생을 속도감 있게 챙기자는 그런 논의가 있었습니다. 어, 국회법에서는 첫 임시의 본회의를 임기 개시 후 칠 일로 규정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국회법상 규정된 첫 임시의 본회의는 유월 오일 개최되어야 하고, 이 회의에서 국회의장, 부의장 선거 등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의장단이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본회의 후 삼 일 안에 상임위원장을 선출하도록 하고 있어서 유월 칠일에는 상임위원장이 선임되면서 각 의원님들도 이제 상임위 배정이 이루어지는 이런 구도로 되어 있는데, 그동안 어, 정부와 대, 어, 여당은 끊임없이 법과 원칙을 주장해 왔습니다만 벌써부터 국회법 어, 원구성 협상에 있어서 지연 전략으로 나오는 듯해서 이 부분에 대한 우리가 강력한 법을, 법대로 추진을 하자라는 결의도 다지고 앞으로 어, 실천하는 음, 개혁 국회, 행동하는 민주당 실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고 결의를 그런 다지는 자리였습니다.
예. 네. 자, 앞으로 펼쳐질 의정활동이 정말 자뭇 기대가 되는데요. 열심히 앞장서서 뛰어주시리라 기대하겠습니다. 자, 네, 의원님께서는 최근에 이제 지역구를 두고 있는 우리 자치단체장들과 함께 정책 간담회도 가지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선거 이후에 처음으로 열렸던 이 정책 간담회 각, 어, 네 개 지자체 단체장분들 여러 가지 좀 건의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이 좀 논의가 됐는지 살짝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고흥보성 장항강진의 각종 현안 사업들이 많이 논의가 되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국회 차원에서 지원을 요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어서 어, 지역 현안 사업, 국고 지원 사업들에 대한 어, 국회 차원의 지원을 요청을 해주셨고, 어, 거기에 대해서 저는 어, 우리 고흥보성 장항강진 지역별로 전담 보좌관을 두어서 끝까지 챙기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앞으로 또한 이, 이 간담회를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어, 시기에 따라서 예산 확보, 국가 시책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음, 다 함께 노력을 해보자, 아, 이런 의견 일치를 나눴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지역 소멸 위기에 해당하는, 어, 자치단체 좀 더 뭔가 보탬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정책 대안들이 제시되길 바라고요. 자, 이제 이십이 대 국회 출범을 앞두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또 상당히 인기 있는 상임위를, 어, 또 많이, 어, 선호를 하시던데 우리 의원님께서 앞으로 어떤 상임위에서 활동하시게 되는 거죠?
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국토위를 일 순위로 신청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 지역은 무궁한 발전 가능성을 품고 있음에도 취약한 에스오씨 인프라와 여-, 열악한 정주 여건으로 지역 발전의 한계에 직면한 실정이 있지 않습니까?
네.
특히 예, 앞서 말씀드린 고흥 지역의 경우 우주발사체 클러스터 그리고 국가 첨단산단 조성 음, 관련해서 국토위와 관련된 대규모 국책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고요. 또 우주 항공산업 생태계의 조기 활성화를 위해서는 어, 인프라가 중요합니다. 정주 여건도 중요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광주 고흥간 고속도로 건설, 또 보성 벌교에서 지선으로 연결이 되는 고흥 우주선 철도 건설, 그리고 어, 건설 등이 좀 음, 우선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기타 지역에서도 뭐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 보성 순천간 경선, 경전선 전철화 사업 등 추진해야 될 에스오씨 사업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또한 우리 전남을 중심으로 하는 신해양 문화관광 중심으로 어, 균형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서는 어, 남해안 발전 사업을 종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남해안 종합개발청과 같은 기구가 필요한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쌓은 행정 경험, 역량, 노하우들을 이 국토위에서 한번 마음껏 펼쳐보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국토위가 굉장히 경쟁력이 치열한 상임위죠? 상임위 가운데 하나죠?
네, 네, 인기 있는 상임위 탑 쓰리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배정되실 것으로, 어, 믿어 의심치 않으시겠죠?
네, 일단 초선 위주로 해주겠다는 그런 이제 그 원칙이 있고요.
<laughs> 네.
우리 또 전남 지역 당선인들께서 서로 이렇게 그 상임위 배부, 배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일치를 봐서 유일하게 전남 지역 당선인 중에 저만 국토위에 소속이 돼 있어서 어, 저는 이제 포함이 될 걸로, 배정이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안들이 있기 때문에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행정부지사를 역임을 하셨기 때문에 전남 지역에 가장 어떤 부분이 가려운 것인가를 정확히 좀 아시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활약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자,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하게 되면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좀 만들어 보고 싶은 법이, 입, 입법이 있다면 어떤 것을 일 호, 어, 법률로 좀 만들고 싶으신지요?
네, 네. 네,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도는 농도이자 수산업의 일 번지지 않습니까?
예.
아무래도 이 기후 영향을 안 받을 수 없는 그런 지역인데, 어, 최근 기후변화에 따라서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작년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같은 국제적인 환경재난이 발생하는 재난의 양상이 다양해지고 있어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다. 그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전통 산업인 농수축산업 음, 분야를 보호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 이러한 문제를 가장 실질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칭 국가환경재난기금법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하에 법 제정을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어, 가칭 국가환경재난기금법 제정을 통해서 우리 농어민들이 안정적으로 어, 농수축산업에 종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을 하고요.
네.
지역경제의 안정성을 높여서 지속가능한 영농 환경을 조성하겠다 하는 그런 목표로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이제 더 이상 하늘만 보고 하늘만 원망하면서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이 법을 통해서 제가 최대한 기후변화에 따른 농수축산업의 위기를 극복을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음, 행정가에서 이제 정치가로 변신하게 된 문금주 의원님이신데 이십이 대 국회 출범을 하-, 어, 하게 되면 어떠한 각오로 국회 의정활동을 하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제가 그 최근에 당선 음, 감사 인사를 다니면서 어, 얘기를 들어보면 먹고 살기 힘들다, 민생을 살려라는 그런 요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민생을 살리는데 이십이 대 국회의 가장 큰 음, 역할이자 사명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우선 윤석열 정권의 독선과 독주를 멈추게 하고 비민주적 형태의 형태와 민생에 반하는 정책은 어, 질책하고 견제해서 민생을 외면하고 민의를 거부하는 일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 어, 않도록 앞장을 서야겠다 하는 그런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울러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지역민들께 약속드린 공약을 성실하게 이행해서 우리 지역민의 안정적인, 어, 안정적인 삶의, 어, 삶의 질을 제고하고 지속 가능한 영농환경 조성, 또 지방분권 강화를 통한 균형발전 도모, 어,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일에 저의 모든 경험과 능력을 발휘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어, 우리의 이웃 모두를 위한 정치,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정치로, 어, 분열과 갈등을 봉합하는 통합의 정치를 국회 차원에서 구현해 나가겠다, 어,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항상, 어, 초심을 예, 잃지 않도록 하고, 어, 우리 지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민생 우선, 현장 중심의 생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 문금주 우리 의원님을 굉장히 또 옆에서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되게 좀 진실하신 부분들이 많은 분들의 좀 호감을 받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 개인적으로 또, 어, 문금주 의원님께서는 음, 천주교 신자이시죠?
네, 네.
아주 굉장히 열심한 또 신자로 알고 있는데 안드레아 세례명을 쓰시던가요?
네. 안토니오입니다.
안토니오시죠? 예, 안토니오라는 세례명을 쓰시는데, 자, 이 방송 듣고 계신 우리 지역민들 또 광주대교구 신자분들께 한 말씀 주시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할까요?
네, 네, 네. 네, 어, 저는 이십구 년간, 어, 주요 공직 등을 중앙과 지방을 오고 가면서, 어, 역임을 하고, 어, 거기서 쌓은 행정 경험, 그리고 거기에서 쌓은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지역의 새로운 길을 이끌겠다고 하고 지금 나온 상황입니다. 앞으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는 국회의원이 되어서 우리 농어민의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민심을 철심, 천심으로 여기며 지역 발전을 위한 제 모든 경험과 역량을 다하겠다 말씀을 드리고, 어, 매주, 어, 미사에 열심히 참여하겠다는 약속도 드리면서 신앙생활도, 어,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도, 어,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길 어, 부탁 말씀을 드리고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십이 대 국회 정말 멋진 의정활동 하시길 저희도 응원하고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또 좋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지역구에서 당선된 문금주 국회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